자, 여러분, AFK 새로운 여정이 오픈한 지도 벌써 6일 차입니다. 오픈 첫날부터 겁나 빡세게 달리면서 지금 과금까지 이 정도 했거든요. 94만 2,900원. 이 게임 하면서 과금한 후기, 그리고 게임에 만족하는지 후회하는 게 무엇인지 이런 것들 내용 정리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과금할 분들 꿀팁, 그리고 소과금할 분들, 무과금할 분들도 목표가 이렇구나, 이 정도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이 어떤가 궁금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럼 시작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제가 이 게임을 국내 서버에서 6일 동안 하면서 느낀 거, 전작이 AFK 아레나 되게 롱런했던 게임인데 그 게임이 왜 그렇게 롱런했는지 알겠다. 노하우가 겁나 많아요. 게임을 겁나 잘 만들어. 제가 다른 게임 평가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하는 말이 나중에 재미있다, 그런 말들 나오냐 안 나오느냐 이거거든요. 처음에 되게 지루하게 흘러가는 게 많단 말이에요. 말 들어보면은 나중에 뭐 하면 재밌대. 근데 모바일 게임 특, 나중에 뭐 하면 재밌으면 뭐해, 그때까지 재미없으면 그냥 게임 지우고 다른 게임 하러 가는데, 그렇거든요. 이 게임 수집형 게임입니다. 처음부터 그냥 자동사냥 쭉 돌리고 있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거 하면서 온몸 비틀기 바로 하죠. 스테이지 진행을 하는데 이거는 제가 칭찬을 조금 하고 싶은데 스테이지가 막힙니다. 중간에. 저 같은 토끼 공주과들은 이런 거 안 막아 놓잖아요. 그냥 하루에 10시간씩 해가지고 그냥 다 밀어. 내가 좀 막힌다고? 나 과금할 건데? 이러면서 막 100만원 200만원 한 다음에 다 밀어버려. 그게 한 4일 5일 이렇게 다 밉니다. 자동사냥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해버려. 그런 다음에 하는 말, 다른 사람들 한 달 걸릴 거 10일 동안에 싹 해놓고, 야, 이 게임 할 거 없네. 할 거 내놔. 언제 내놓냐? 이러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일단은 초반부터 그럴 리는 되게 없습니다. 이거 쭉 해나가야 돼요. 이게 자동사냥이 한 1100 스테이지인가 여기까지 있고, 스테이지는 이렇게 막아놨잖아요. 지금 6일차에 막아놓고 이거 7일차. 그러면 내일도 접속을 해가지고 스테이지 조금 밀면 되고, 그리고 이게 방치형 수집 게임인데 이 와중에 꿈의 세계 이거 보스 몬스터 잡는 거 다른 사람들이랑 경쟁까지 지금 94만원 과금으로 56등, 어저께 54등으로 마무리. 오우야, 이거 랭킹 싸움도 한번 하고, 랭킹 싸움 안 할 분들은 저거 하면서 보상 먹고 아레나 하고, 천공의 시련 이거 거의 탑 개념 무한탑 해가지고 쭉쭉 올라가는 거 있죠? 이것도 쭉쭉 하고, 길드 컨텐츠 하고, 모의훈련 이것도 길드 컨텐츠, 그 다음에 명예 결투라는 또 다이아하고 골드 먹을 수 있는 컨텐츠가 있고, 이계의 미궁. 수집형 게임이 가벼워야 되는데 초반 며칠 동안은 되게 빡셉니다, 생각보다도. 그리고 빡센 구간이 지나가더라도 방치형 보상 이렇게 받기 시작하더라도 이것들은 기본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자동 사냥 스테이지 1100까지 있었다고 했잖아요. 온몸 비틀어 가면서 깨야 돼. 즉 처음부터 스무스하게 게임이 쭉 흘러가고 중간에 지루할 틈을 생각보다 안 줍니다. 그리고 지루하게 느껴지더라도 이거 방치형 게임이야, 방치형 보상 받으면서 게임하는 거야, 이런 상황이 되죠. 정말 똑똑해요. 게임 구성 자체가 되게 촘촘하게 되어 있고 괜히 매출 1등을 그렇게 오래 한 게 아니다. 사람들이 호구라서 게임을 돈 써가면서 한 게 아니다. 이거를 깨닫고 있습니다. 온몸으로. 과금한 거 만족하느냐? 이 정도 해가지고 한 달 넘게 좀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각이 확실히 보입니다. 게임 플레이를 좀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고민이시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히 무과금인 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한 달에 한 10에서 20 정도 이렇게 바운더리 잡고 플레이하시기에 좀 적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과금을 혹시 하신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텝을 조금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클래식 월간지라고 해서 이것들 7,500원, 23,000원 이것들은 질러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간 한정에서 메이 기간 한정 패키지 이거 다 사고 팝업 패키지 나오는 거 좀 사고 과금이 한 23만원 이 정도 할 겁니다. 25만원 이 정도. 한 30만원 언더라면 그 정도 하시는 게 가장 무난해 보이더라고요. 이게 제가 지금 메이라는 챔피언이 오픈 초에는 생각보다 별로다. 이거 그냥 꿈의 세계 PVP에서만 좀 쓸만한 정도 같다. 한국 오픈 때 새롭게 나온 캐릭이라서 또 버그도 있었고 그런 평가였는데 버그를 픽스하자마자 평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거를 신화뿔 이상을 써본 사람들은 그냥 메이 완전 좋아요. 이거는 모든 컨텐츠에 다 씁니다. 자동사냥 이런 것들 다 쓸 정도로 좋고 이것 때문에 꿀 빨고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해외에서도 얘는 all S급 이상으로 알고 있어요. 거의 전무까지 키워야 되는 순위가 1순위급 이 정도 캐릭이에요. 그래서 소과금을 하신다면은 얘 실화뿔 챔프, 과금이 좀 여유가 있다면 뭐 챔피언뿔 저처럼 사성 이렇게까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하면은 그냥 쑥쑥 게임 플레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판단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해보니까 그래요. 그 다음에 나는 한 달에 한 100만원 정도까지 갈 거야 그러면 이것까지 가는 겁니다. 카투투카 별빛 정거장 뽑기거든요. 이건데 얘는 기본 뽑기가 400번 이상 해야지 오픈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나올 때 별빛 정거장 관련 뽑기가 있어요. 그거 두 번이 나오거든요. 한 번 나온 다음에 뽑기 성공하고 한 번 더 나와. 하나 할 때마다 거의 한 2,500 여의주니까 그게 15만원 돈이란 말이에요. 15만원 돈에 3,000. 그거 두 개 사면은 5,000 여의주. 그러면 거의 한 28만원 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카투투카를 실화뿔까지 갔거든요. 별빛 정거장 패키지를 사고 카투투카를 뽑습니다. 뽑은 다음에 나오면 그 다음에 이거 관련으로 패키지를 2,500 여의주일 겁니다. 그거를 또 사요. 그러면 7,500 여의주. 돈으로 환산을 하면 거의 한 40만원 돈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운빨이 좋다면 카투투카가 실화뿔까지 갈 거예요. 운빨이 안 좋다면은 여기 쇼핑센터에서 기간 한정 패키지, 별빛 관련 이런 것들 사가지고 별빛 이거 확보를 해야 됩니다. 1500에 이거, 1120에 별빛 정거장 이거. 근데 이거는 여기 전용 무기하고 이거 선택할 수가 있죠. 이것 때문에 1500 이걸 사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1120짜리 밑에 보면 없죠. 상주 패키지에 있습니다. 카투투카 실화 뿔까지 이거를 과금하면서 하시면 돼요. 이게 맨 나중. 제 생각에는 한 이 정도 가면은 저하고 조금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합니다. 각종 패스, 그 다음에 저는 스모키 나왔을 때 패키지를 질렀고, 카투투카하고 전용 장비 패키지, 메이 패키지 이런 것들 다 한 거거든요. 여기서 전용 장비하고 스모키 이거 두 개 빼면은 한 60만원 돈이죠. 저는 운빨이 좀 좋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마무리를 했는데 운빨이 안 좋다면은 한 이 정도일 겁니다. 이거 다음에 전용 장비 패키지가 팝업이 됐을 때 그것까지 산다. 그러면 100만원 돈, 스모키를 안 살 거니까. 이 정도까지 좀 하면 카투투카 실화뿔이랑 메이 최소한 챔피언 이 정도까지만 만들고 다른 거 신화뿔 신화뿔 이 정도까지 이렇게 갈 수 있다면 제 생각에는 이렇게 딱 세팅을 하고 한 한 달 정도 쭉 하다가 다음 달에 과금을 하는, 월간지 초기화 됐을 때 뭐 정액제나 막 이런 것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뭔가 하고 싶다 그럴 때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번 달은 이렇게만 할 수 있으면 베스트가 아닌가. 카투투카 실화뿔 메이, 제가 AD, 카이 이런 것들 실화뿔부터 좋다는 건 알고 있는데 지금 메이는 챔프예요. 챔뿔입니다. 근데 아직도 AD는 그냥 신화야. 이거 12개를 더 뽑아야지 실화뿔까지 갑니다. 운빨이 겁나 필요해. 이거를 할 거면 월계수 주점에서 에픽 모집 여기에다가 AD를 넣고 뽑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뽑기권으로만 뽑을 수가 있잖아요. 또 운이 좋아야 돼. 이거 5개 중에 AD가 하나가 딱 나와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뽑고 AD가 나와줘야 돼. 그래야지 AD 5개 확보해요. 지금 토란 나왔네요? 오, 안 나오죠. 이게 생각보다 소과금으로 AD 신화뿔 이상 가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AD 꿈의 상점에서 이거를 10개를 샀는데도 이 모양입니다. 이거 어떡하죠? 운빨 겁나 필요하죠? 그래서 저는 결론이 웬만하면 메이에 그냥 몰빵하는 게 정신적으로 편하다. 과금을 한 2, 30 정도만 할 수 있어도 이런 결론을 내렸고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메이가 중간에 다른 애들 신화가 없다면 뽑기가 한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메이 같은 경우는 뽑았을 때 팝업 패키지가 나오면 그거를 사야 돼요. 그거를 사면 신화 뿔까지 갑니다. 레전드 다른 등급이 있으면 4개까지 여기에서 뽑을 수가 있고 실화뿔까지 있으면 6개까지 뽑을 수가 있거든요. 얘를 하나 공짜로 주니까 실화뿔까지 가는데 6장이 필요한데 여기서 4개만 뽑을 수 있죠. 5개예요. 팝업 패키지를 사야지 6개 완성. 그러면 다른 거 레전드만 있어도 실화뿔, 그 다음에 실화뿔에서 만능 도트를 써가지고 챔프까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다른 거 챔피언 이런 게 있어야지 챔피언 플러스까지 저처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인데 물론 메이를 선택하느냐 AD를 선택하느냐 이거는 있을 겁니다. AD가 실화뿔 되고 전무 개방되고 전무 15강 이렇게까지 해주면 메이를 뽑을 필요가 사실상 크지 않아요. 근데 초반에 에디를 실화불까지 가는 거 소과금 기준으로도 저도 못 가고 있으니까 쉽지가 않다는 거, 운빨 개망 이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메이나 에디나 뭐 하나를 선택했다. 제가 아무리 메이가 좋다고 해도 메이 나는 별로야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럼 에디를 갈 건데 그러면 메인 딜은 전무 15강까지 가줄 생각을 해야 되고 토란이 지금 현재 10불 이상 되면 국밥입니다. 그거 다음에 전용 장비까지 해줘야 되는데 제가 후회하고 있는 거, 전용 장비 초반 이거 패키지를 안 샀어요. 이게 한 1250인가 하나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면 얼마냐? 제가 한 7만원 정도 과금을 더하면 되는 건데 그걸 안 해가지고 아직 이게 안 돼. 이거 5강까지 가면 되게 좋습니다. 지금 후회하고 있는 거, 저는 메이 몰빵을 했잖아요. 메이 몰빵을 했으면 에디의 필요성이 상대적으로 적어집니다. 왜냐면 꿈의 세계 때 조합이 여기 카이를 쓴단 말이에요. 저는 카투투카를 쓰죠. 스모키를 씁니다. 토란을 써. 에디 뽑아봤자 자리가 없어. 메이 빼고 에디를 넣어야 돼. 굳이 그럴 필요 없잖아요. 지금 챔플인데. 근데 지금 에디가 신화야. 이 상황에서 여기를 보면 카이를 쓰잖아요. 야 잠깐만, 메이에 몰빵할 거면 에디를 꿈의 세계 상점에서 사는 게 아니라 카이를 사야 되는 게 아닌가? 여기에서도 에디를 넣을 게 아니라 차라리 범용성이 있는 카이를 조금 더 넣어주는 게 맞지 않나? 이런 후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는 그래요. 지금 내가 에디를 신화뿔 만들어봤자 메이하고 좀 겹치는 감이 있어. 그리고 650 이상 이렇게 간 분들의 말을 들어봐도 메이 몰빵한 사람들은 그냥 메이 그대로 쓴다고 합니다. 에디의 가장 큰 단점은 툭툭 쳐맞으면 바로 죽는다는 거. 카이의 쉴드를 받아도 650 이상부터는 메가리 없이 죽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근데 메이는 얘 자체가 이리저리 움직이고 얘가 사기인 이유 중에 하나, 얘는 제어 면역 상태도 되죠. 그 다음에 목표 여부로 순간 이동해 공격을 할 때 무적 상태가 또 됩니다. 그래서 공격을 할 때 보면은 얘는 데미지를 안 입는 구간이 있어요. 거기에 점진적으로 올라가죠. 이게 적군이 궁극기를 시전하면 메이는 제어 면역 상태입니다. 그리고 대상이 머리 위로 날아가서 봉인의 화살, 스킬을 차단해. 이것 때문에 생존적인 측면에서 에디보다 조금 좋다. 데미지는 에디가 실화불 이상 가고 전무 15강 만들면 정말 좋다고 하거든요. 메이보다도 에디가 데미지는 좋대. 하지만 메이는 생존기가 있고 스킬을 중간에 중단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생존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오래 살고 딜을 한다. 이것 때문에 650 이상에서도 나는 에디 말고 메이를 쓰고 있다. 이렇게 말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되게 좋은 상황이고, 그러면 저는 에디를 신화 만들 게 아니라 카이를 신화를 만들었어야 됐죠. 이게 합리적인 판단이죠. 먼저 만드는 게. 그 다음에 에디가 좋은 이유는 스모키를 쓰고 카이를 쓰고, 그러니까 종족 상성 버프를 받아서 에디가 좋은 거예요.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거든요. 카이부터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에디를 만들고 해가지고 이 종족 때 스모키, 카이, 에디 이렇게 3종족 효과 이렇게 만드는 게 맞지 않나, 그 상황일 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다프네 할머니, 휴인 이런 것들 하면서 메이 종족 버프 이런 것도 조금 챙겨주고, 그래서 지금 후회하고 있는 거는 이거. 그리고 전용 무기 파랑색 과금러인데 그거 그냥 한 8만원 과금해서 그거 좀 사놓을걸. 그거 사놨으면은 전용 무기도 5강까지는 기본인데 이 5강 이거를 못 가고 있다는 거. 전용 무기 수급이 너무 빡셉니다. 이게 상점에서 살 수가 있는데 너무 제한적이에요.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전용 무기는 웬만하면은 이 조각들이나 이런 걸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과금러의 경우에 소과금러, 중과금러 무조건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혹시 아직 기회가 있는 분들은 전용 무기 주황색 그거 무조건 사시고요. 파랑색 이거 사고 시작을 하세요. 그래야지 초반에 좀 과금을 해놓고 이걸로 자동사냥 이런 거 이빠이 밀어 놓은 다음에 꿈의 세계 이런 거 랭킹 보상을 받는 다음에 천천히 할 수가 있어. 이런 종류의 게임은 내가 필요할 때 과금이 아니라 처음에 과금의 상한을 딱 정해놓고 과금을 막 한 다음에 그걸로 최대한의 이득을 계속 보는 거예요. 스노우볼이 굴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거를 좀 놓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중과금은 아니죠. 소과금입니다. 94만 2,900원. 여기서 한 100만원까지 할까 합니다. 이거 진짜 더 이상이 아니라 100 이상 하면 사람 아님. 한 달에 이걸로 바꿀게요. 이렇게 과금하면 저 사람 아닙니다. 한 5만원까지는 좀 더 써야 되지 않나 이런 판단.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게임이 그만큼 할만하다. 원래 저도 이 정도까지 쓸 생각은 아니었어. 기본 한 2, 30에서 끝낼까 생각을 하고 있었고 많이 써봤자 한 60 정도? 그래서 카투투카까지 했지. 전용 장비까지 하고. 근데 갑자기 메이가 패치 후에 개씹사기래. 아 몰랑 메이까지 지를 거야. 이렇게 됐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과금을 많이 했다는 게 아닙니다. 이 게임이 과금하려고 맘먹으면 몇백 가지고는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게임이에요. 이 다음부터 과금 해봤자야. 그럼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이렇게 과금한 사람들이랑 경쟁을 해야 돼. 근데 저는 지금 서버가 G3 서버예요. 이 과금을 G3 서버가 아니라 나중에 한 90대, 100대 이런 서버에서 했으면은 50등 안에 그냥 완전 안착을 했을 텐데 지금 제 카드 풀로. 이것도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 거의 랭킹 한 20등 안쪽에는 무조건 들지 않았을까? 나중에 월드보스 나오고 그러면은 그거 보상도 받을 것 같은데 아 왜 맨 앞에 서버를 했지? 이런 거. 이것도 정말 후회하고 있는 거. 님들은 나처럼 후회하지 마라. 자 여러분, 자동사냥 스테이지 680 AD하고 메이 이렇게 넣었을 때 메이가 AD보다 데미지를 조금 더 많이 넣고 있네요. 680 기준. 카투투카, 스모키, AD, 메이, 토란 이렇게 하고 있다. 메이가 챔피언이고 AD도 별 4성이죠. 이런 거 충분히 메이도 데미지 잘 나온다. 여기서 딱 보이죠? 그래서 메인 딜 하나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천천히 뭐 AD나 카이나 선택해서 하면 될 것 같다. 이 정도.
야, AD 사성 와우 680 이렇게 과금러 형이 이렇게 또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게임 자체에는 이 정도 과금할 정도로 나쁘지 않다, 준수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메인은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아있다. 천천히 하면 돼요. 다이아로 이렇게 뽑아 놓으면 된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